일단 시력검사하고 안검진하고 조금 다른 얘기고 포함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안검진, 그러니까 눈에 무슨 이상이 없는지를 보는 거는 출생 직후부터 시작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태어나자마자 가장 문제가 될 수 있는, 아이의 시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선천성 녹내장이나 선천성 백내장 같은 질환이 있는지 여부는 그냥 간단한 검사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출생 직후에 그걸 확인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생후 1년까지, 돌 무렵 만 12개월까지는 흔히 동반되는 것 중에 이제 선천성 코눈물관 막힘이라는 병이 있어요. 그 눈물이 내려가는 길이 코 속으로 뚫려 있는데 그게 이제 태어날 때 어떠한 이유에선가 덜 뚫린 채 태어나는 아이들이 꽤 흔한 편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아이들은 눈물이 항상 그렁그렁하게 보이고 굉장히 자주 충혈되고 눈곱이 끼는 증상이 보이는데, 그게 돌 전에 발견돼서 꾸준히 치료를 해주면 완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 미리 선별하기 위해서 돌 무렵까지는 그런 정도 아시면 좋을 것 같고, 보통 소아과 선생님이 검사를 해주죠. 소아과 선생님이 일단 태어나자마자 아이한테 무슨 문제가 있는지 봐주시는데 대부분은 사실 큰 문제가 없어서 선천성 녹내장이나 백내장은 굉장히 드문 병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알아보기가 어려운데 가끔 예민한 부모님들은 미리 알아채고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냥 선천성 녹내장은 다른 아이에 비해서 유난히 까만 눈동자가 크게 보이고 태어났을 무렵부터 충혈이 좀 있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천성 백내장은 아이가 이제 눈을 뜨고 6개월 넘어서고 뭐 이러면 이제 눈을 좀 뜨고 이제 눈 맞춤을 하잖아요. 그때 까만 눈동자 가운데 부분에 하얗게 보이는 혼탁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통해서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매우 빈도가 적은 질환이긴 한데 생겼는데 모르고 지나치면 아주 치명적이거든요. 그래서 선천성 녹내장, 백내장 관련해서는 안과 의사한테 검진을 받는 게 좋고요. 출생 직후가 좀 어려우시다면 100일 또는 뭐 6개월쯤 됐을 때 한번 안과 방문하셔서 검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시력 검진은 사실 아이가 말을 할 수 없으니까, 숫자를 보고 읽을 수 없으니까 어떻게 시력 검사를 하느냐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자각적 시력 검사가 있고요. 타각적 굴절 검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이게 뭐예요? 라고 물었을 때 모형 같은 거 보고 뭐 오리, 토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나이가 됐을 때는 시력을 비교적 정확히 측정할 수가 있고요. 숫자를 말하기 시작하는 한 대여섯 살 됐을 때 가장 정확히 측정하는 거죠. 근데 그 전에라도 만 12개월, 24개월 무렵에는 타각적 굴절 검사라고 해서 그 의사나 그 검사자가 아이한테 그 근시나 난시나 원시 같은 굴절 이상이 심각하게 있는지를 보는 검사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돌 무렵부터 시행이 가능하고 출생한 지 돌 무렵부터 시작해서 6개월 간격으로 계속 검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